안녕하세요. GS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전주시 덕진구 전미동 1가에 위치한 노후된 주택입니다. 넉넉한 토지 면적을 갖춘 노후된 주택으로 에코시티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 철거 후 새롭게 단독주택 건축하면 거주하기 좋을 만한 곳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 답, 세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1236제곱미터, 약 374평, 주택 연면적은 74.42제곱미터, 약 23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시 외곽에 위치한 곳으로 에코시티까지 차량으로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비교적 편리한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마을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넉넉한 토지 면적을 갖추고 있으며 노후된 주택이 건축되어 있어 철거 후 새롭게 주택을 건축하기 좋을 만한 곳입니다. 약 374평 정도의 토지 면적을 갖추고 있어 주택을 2에서 3채 정도 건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주택은 방 2개, 주방, 욕실 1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거주를 하실 계획이라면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분할 매매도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전주시 덕진구 전미동 1가에 위치한 노후된 주택입니다. 매매가는 3.3제곱미터당 170만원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대지, 답, 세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1236제곱미터, 약 374평, 주택 연면적은 74.42제곱미터, 약 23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주택 방 구성은 방 2개, 주방, 욕실 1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출입구 기준 남향으로 문이 나 있습니다. 건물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이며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32년 10월 19일입니다. 주차는 한 대 이상 가능할 것 같으며 입주일은 협의하셔야 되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